네, 안녕하세요. 희호입니다. 네, 지금 이게 많이 어두운데 지금 새벽 다섯 시여서 예, 이해 좀 부탁드리겠고요. 오늘 네, 영상을 이렇게 또 찍는 이유는 불과 제가 한 달 전에 영상 올렸던 게 뭐 빚, 스무 살에 빚이 생긴 이유 이러면서 영상을 하나 올렸었거든요. 그래서 그때 얘기를 했었는데 결국에는 음, 결론을 따지면 제가 빚이 어, 이 쇼핑몰 한다 해서 생기고 도박빚, 도박을 해서 생겨서 한 달 전에 한 천칠백만 원 정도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천천히 한 달 동안 잘 갚고 있었는데 한 이, 삼 주 동안 잘 이제 일하면서 갚고 있었는데 아, 다시 또 하게 돼가지고 다시 뭐 빚이 그냥 조금 더 늘었어요. 조금 비슷하긴 한데 그래서 오늘 이 영상으로 진짜 나 자신을 한 번 더 예, 다짐을 하는 그런 기념으로 하나 올려놓으려고 예, 그 한 달 전에 올렸던 영상을 보니까 아, 현타가 너무 많이 오더라고요. 내가 지금 뭐 하는 거지? 음, 이렇게 사는 게 맞을까? 과연? 그런 생각도 들기도 하고 아, 이게 딴 사람들이 봤을 때는 이게 진짜 이제 도박이 무섭다는 걸 이제 좀 알 것 같아요. 예. 지금 안 한 지 거의 한 일주일 다 돼가거든요. 아, 그래가지고 또 한 번, 한 번 유혹에 또 넘어갔다가 또 그럴 수가 있기 때문에 진짜 이번에만큼은 계속 그냥 항상 생각을 하고 있어요. 진짜 조심하자, 조심하자, 하지 말자. 진짜 하지 말자. 이 생각 계속 하고 있거든요. 예. 그래가지고 이제 스무 살도 아니고 스물한 살이잖아요. 예. 저는 다시 한번 제 인생을 되돌아보니 저는 너무 이 욕심과 야망에 가득 차 있었어요. 예. 제 자신이 욕심에 너무 가득 차 있어가지고 지금은 솔직히 뭐 돈 욕심이 없다 이런 거면 거짓말이겠지만 막 돈을 내가 진짜 그 전만큼 지금보다 전만큼의 욕심은 사라졌어요. 예. 솔직히 뭐 욕심도 없고 그냥 빨리 어떻게든 빚을 다 갚자 이 생각뿐이고 그래서 이번 연도 목표는 그냥 빚만 다 갚자 이거예요. 예. 그래서 이게 뭐 누구 친구들이나 누굴 만나려고 해도 별로 만나고 싶지도 않고, 사실 요즘에 요즘 사는 게 그냥 이렇게 배달하고, 예, 집 와서 방송하고, 예, 맨날 뭐 방송만 하는 것 같은데 집 와서 방송 새벽까지 하고 자고 일어나서 배달하고 집 와서 방송하고 또 자고 배달하고 이것 이것만 무한 반복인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지금까지 욕심이 너무 가득 차지 않았을까? 네, 라면서 자책을 많이 하게 되고, 음, 그냥 또 이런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도대체 행복이 뭘까? 예, 제가 어느 순간부터 행복이 뭘까라는 걸 찾고 있더라고요. 예, 그게 정확하게 고등학교 한 이 학년? 일 학년 후반? 그때부터 막, 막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막 사소한 거에 스트레스 받고 도대체 행복이 뭘까? 이런, 음, 결국엔 계속 찾다 보니까 행복이란 건 없습니다. 예. 찾고 찾고, 어? 그냥 행복, 하루 종일 일주일 내내 행복할 수가 없어요, 사실상. 근데 불행할 때마다 왜 난 불행하지? 왜 행복하지 않지? 예? 근데 또 생각을 해보면 내 자신이 초래한 일이에요. 누가 뭐 도박을 하라는 것도 아니고 누가 어? 저 사업을 하라는 것도 아니고 그냥 제가 내가 하고 싶어서 한 거였는데, 그래서 누구 탓할 수도 없고 사실. 음. 아, 그래가지고 일단 그냥 요즘은 배달 계속 하면서 하고 있는 것 같고 제 자신한테 실망을 많이 했어요. 음. 이게 도박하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안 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아니 그거 그냥 어차피 돈 잃는 건데 안 하면 되는 건데 왜 계속 하는 거야? 이러실 수가 있거든요. 근데 그게 또 안 하시는 분들은 모를 거예요. 어. 그 순간 도박하는 순간이 너무 재밌고 시간도 훌쩍훌쩍 가요. 진짜 사람이 피폐해지는 것도 맞고 잠을 그냥 네다섯 시간밖에 안 자요. 그거 막 이 주 동안 해보세요. 잠 네다섯 시간밖에 안 자봐요. 여러분들 이 주 동안 미쳐요 진짜로. 피곤한데도 내가 이 도박에 빠져있으니까 계속 보게 되는 거야 계속. 음. 음. 그 지금이라도 멈추게 한 걸 저는 정말 잘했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음, 지금이라도 멈춰서 다행이고, 진짜 제가 뭐 또 할 수도 있겠죠? 혹시 모르잖아요? 맨날 안 한다 해놓고 했는데. 근데 이번에만큼은 진짜로 저, 저도 솔직히 영상 이렇게 올리기 창피하거든요. 예? 돈 많다고 영상을 올려야지. 예? 빚이 있다고 영상을 올리는 거는 저 자신에게도 많이 창피하기도 하고, 왜냐면 보는 사람들이 많진 않지만 있잖아요. 저도 많이 창피해요. 제 아는 사람이 볼 수도 있는 거고. 하지만 이겨내려고 진짜로 이렇게 영상을 찍어 올리는 거고요.
아까 말했다시피 과연 내가 행복한 게 뭘까? 나는 왜 시간이 갈수록 점점 불행해지지? 저는 시간이 갈수록 점점 행복했던 것 같지가 않아요. 그냥 별로 행복했던 적도 없고, 그래가지고 사실 요즘에 이게 빚이 생기다 보니까 돈을 벌어야 빨리 돈 벌어서 갚아야 되다 보니까 사람 만날 일도 없고 만나고 싶지도 않고, 제가 정상적인 그거였으면 만나고 할 텐데 별로 누구 만나고 싶지도 않고 음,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컴퓨터 앞에 서가지고 방송이나 키고 그렇게라도 여기 와주시는 감사하신 시청자분들이랑 얘기하고, 그게 오히려 지금 다시 뭐 내가 제가 회복이 되더라도 아마 계속 이건 변함이 없을 것 같고 지금이 좀 너무 행복해요. 그래서 그래서 아, 배달할 때도 맨날 그런 거 틀어놓거든요. 하루에 막 빚쟁이들 막 그런 거 유튜브를 봐요. 그런 걸 봐서 와, 저 사람은 저런 사람도 사는데 나까지 걸 못 살아서 와, 나는 그래도 얼마 안 잃었네, 이런 걸 느끼는 것보다는 그런 걸 한 번 더 보면서 진짜 하지 말자. 예. 그리고 저처럼 힘드신 분들 많더라고요. 그래서 그분들 보면서 그냥 진짜 죽고는 싶, 싶은데 죽기는 무서워가지고 솔직히 말하면 음, 죽으려면 아, 고통이 있잖아요. 항상 말했던 게 고통 없는 뭐 주사라든지 뭘 먹었는데 죽잖아요. 바로 죽죠. 예, 바로 죽을 것 같아요, 사실. 하지만 음, 죽는 게 쉬운 것도 아니고 죽을 용기도 없기 때문에 그래가지고 유튜브 영상을 지금 자주 찍고 있어요. 그래서 혹시 봐주시는 분들, 생방송 유튜브 영상으로만 봐주시는 분들은 매일 밤마다 새벽까지 유튜브 생방송 하고 있거든요. 예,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 혹시 알람 뜨면 심심하시면 많이 와주시길 부탁드리겠고요. 그리고 이제 앞으로 자 이제 다 제 주변 친구들 아는 애들은 군대도 다 가고 다 뭐 대학교 다니고 있거나 뭐 회사를 다닌다거나 다들 뭔가 각자의 꿈을 점점 쫓아가고 있는데 자신의 미래를 위해서 가는데, 저 자신은 점점 뒤처지고 있다는 걸 느끼고 그냥 행복하게 한번 살아보자, 이번 연도는. 저 작년 일월 달에 했던 게 그냥 꿈이 돈 사천만 원 모으기였거든요. 음. 그냥 그런 돈에 관련된 거 말고 그냥 행복하게 살자. 네. 뭐 당연히 빚이 있어서 빚을 갚으면서 살기 때문에 뭐 엄청나게 행복하진 않겠지만 그래도 한번 행복하게 살자. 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그냥 내가 행복하게 할 수 있는 게 뭘까 생각을 하다가 음, 계속 생각을 해보니까 유튜브? 예, 제가 유튜브로 영상을 이렇게 찍어서 올리고 방송을 켜서 사람들이랑 나누는 게 저는 행복하고 힐링이 되더라고요, 그게. 예, 그래서 유튜브 영상을 앞으로 재밌게 진짜 많이 찍어볼 예정이고, 혹시라도, 아, 참 뭔 말을 해야 될지. 그냥 저 자신이 저 자신한테 너무 화가 많이 나고, 음, 빚이 지금 한 거의 한 천칠백만 원 정도 있어요. 거의 뭐 똑같은 거죠. 음. 그래가지고 저는 원래 빚이 음, 있는 게 초반에는 꿈 같고, 저는 원래 천 이렇게 큰 빚이 생길 줄도 몰랐고, 음, 그냥 이 현실을 믿기가 싫었었던 거죠. 예, 그래가지고 그냥 어떻게든 되겠지. 그냥 다시 돈 어떻게든 따서 갚자. 천칠백을 내가 어떤 수로 갚냐. 그랬는데 여기서 차라리 멈추는 게 오히려 더 큰 돈을 잃을 수 있, 있는 걸 멈추는 것 같고, 천칠백이 뭐 큰 돈이면 큰 돈이고 작은 돈이면 작은 돈이지만 천천히 좋은 경험이다 생각하고 갚으려고 해요. 예. 음, 그래서 사실 진짜 사는 맛도 안 나고, 어, 하루하루 음, 왜 살지? 진짜 왜 살지? 이런 생각도 많아져요. 대학교도 다니다가 자퇴하고 뭐 해야 되지 도대체? 근데 그냥 방구석에 이렇게 앉아가지고 이렇게 방송이나 찍어 올리려고요. 예. 방구석에 앉아가지고 그냥, 그냥 영상이나 이렇게 찍어 올리고 하다 보면 언젠간 뭐 좋은 날이 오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그래서 혹시 지금 힘드신 분들이나, 예, 사실 제가 사람들한테 물어봐요, 많이. 요즘 행복하냐고. 근데 행복하다고 한 사람들은 한 열 명 중에 한, 한 명 될까 말까? 한 명? 한두 명? 많아야 두 명? 다 뭐 행복하진 않다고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저도 그냥 하루하루 그냥 뭐 재밌진 않지만 지금 미래에는 음, 지금보다 더 재미 행복하게 살려고 노력을 해보려고 합니다. 예. 제가 뭐 빚 관련해 가지고는 길게 얘기를 안 하겠고요. 또 어떻게 빚이 생겼고 도대체 뭘 하다가 스물한 살에 이렇게 됐는지 궁금하신 분들은 제 거 영상 들어가서 좀 내리시면 스무 살에 빚이 생긴 이유라는 영상이 있거든요. 삼십 분짜리. 예, 거기 나와 있으니까 그거 보시면 되겠고요. 다들 명절인데 예, 좋은 날 보내시고요. 저는 앞으로 유튜브 영상 많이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생방송 매일 하고 있거든요, 거의. 예, 생방송 좀 많이 들어와 주시고 생방송이 지, 지금 제 삶의 낙이에요, 사실 생방송 하는 게. 그러니까 많이들 좀, 좀 들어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